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봉고3 1.2톤 표준캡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15년에 9만 킬로 탔고요. 당연히 1.2톤은 아시다시피 수동밖에 안 나오죠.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고요. 자, 뒤쪽 공간이 없어요. 없는 대신에 뒤 적재함이 굉장히 길죠. 자, 이 차는 파레트 3장이 실리는 차죠. 뭐 사고 없기 때문에 외관은 뭐 보실 것도 없죠. 그 다음 이제 적재함 보강 많이 해놨고요. 적재함 바닥 돼 있고요. 자, 우리 타이어, 이거 인치업 타이어를 넣어놓으셨거든요. 1.2톤이 조금 뭐 롤링 현상이 딱 해서 이제 타이어 앞에 거 인치업 하시고, 뒤쪽에 보시면은 14인치 휠로 또 바꾸시죠. 롤링 현상 때문에 요거 인치업하고 다 해놨고요. 우리 타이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하체 부식 전혀 없고요. 바닥 보강 작업도 다 해놓으셨고, 뒤에 롤바도 달아 놓으셨니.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다 달려 있고요. 하체 부식 깨끗이 잘 탔네요. 야, 이거 돈 많이 들어갔습니다. 하체 쪽에 보니까. 예, 보조 공구통도 하나 달려 있고요. 예, 실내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시트도 깨끗합니다. 콘솔 이상 없고요. 지붕 역시도 깨끗이. 후짜. 예, 엔진오일 누유 없고요. 인젝터 경유 새고 그런 부분도 안 보입니다. 라디에이터 누수도 없고요. 요거는 또 제가 엔진을 띄워서, 차를 띄워서 리프팅해서 한번 더 상세히 보여드릴게요. 우짜. 예, 운전석도 괜찮고요. 시트 상태도 괜찮고요. 으차차차차. 시동 안 걸어볼게요. 리모컨키, 뭐 예비키요 다 있고요.
안락하고 저렴하게 인천공항 초숙선입니다.
여기 뒤에 보조 공구통 키까지 다 있습니다.
네, 접이식 사이드 미러 달려있는 모델요. 미러 열선, 핸들 열선, 시트 열선 다 되고요. 일단 오디오, 자, 에어컨, 내비게이션 거치형 달려있고요. 블랙박스도 달려있습니다.
김청환의
기아 변속 잘 되고요.
네, 꽃다방 김마담 and 기프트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아침 샤브족들한테 진짜 버스킹 현장을 그대로 전해주고 있지 않나 싶은데요.
등화장치 이상 없고요.
네, 말씀하세요. 네, 지금 네.
클러치도 말랑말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앉아서 버스킹을 하게 되어서 버스킹하는 팀이고요.
에어컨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요.
첫 곡으로.
기아 변속 걸림 없고요. 요 차는 1단 출발인 거 아시죠? 1단으로 출발을 하셔야 됩니다. 아, 차 깨끗이 잘 타셨네요. 으치. 자, 계속 제가 하체 영상으로 이어가서 기름 새우고 그런 부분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자, 계속 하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화물차는 무조건 하체 잘 보고 사야 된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하체 부식 없고요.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고요. 아, 이 바닥 보강 작업도 많이 해놓으셨네. 그리고 뒤쪽에 14인치 휠을 꼽아서 타이어, 미쉐린 타이어 다 꼽혀가 있고요. 우차. 판스프링 깨끗하죠. 뒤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반대편 역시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 판스프링 깨끗하고요. 배기구 라인도 아무 손상 없이 깨끗하고요. 매연저감 장치 이상 없고요. 미션 오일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 전륜 타이어 새거나 다름없고요. 타이어 상태는 뭐 다 보시다시피 다 새 겁니다. 1.2톤 구조는 아시죠? 전륜에 서스펜션도 들어가지만 여기 판스프링 구조입니다. 앞쪽에 판스프링도 확인해 주셔야 되죠. 파손 여부 없고요. 엔진오일 누유조차도 없고요. 라제타 누수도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사고 흔적도 전혀 없고요.
이거 화물차는 진짜 밑에 잘 보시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이런 프레임들 있죠. 프레임 부식이라든지 이런 거 확인해서 이런 부분들 있죠. 그래서 저희가 계속 이렇게 하체 영상 찍어 드리는 거죠. 이런 부분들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자, 다 둘러보고 오시면 됩니다. 이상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